안녕하세요. Doctalk 상담한의사 기호필 원장입니다. 아이의 틱 증상으로 아이는 물론 어머님께서도 마음고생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틱 장애는 시도해볼 수 있는 치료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어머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근본적인 치료법이 무엇인가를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특히 근육틱과 음성틱이 함께 나타난 지 1년 이상 경과되면 뚜렛증후군으로 진단을 내리게 되는데 이 경우 틱이 성인형으로 발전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이에게 맞는 치료법을 택해야 합니다. 한방에서의 틱 치료는 두뇌의 과항진과 흥분율을 낮추고 신경과민을 억제하면서 뚜렛증후군을 개선하는 효과로 이미 세계적인 논문들을 통해 입증된 바 있습니다. 전반적인 두뇌신경계를 강화하여 각종 유발인자에 노출되더라도 틱이 나타나지 않도록 기저핵을 강화하고 가바와 같은 뇌안정 호르몬이 충분한 농도를 유지하게 만들어 안정적이면서도 근본적인 개선을 목표로 치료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할로페리돌이나 피모자이드와 같은 틱 장애에 주로 쓰이는 신경정신과약은 대개 두뇌의 기저핵과 관련된 중추신경계의 흥분도를 떨어뜨리는 억제 작용으로 빠른 증상 개선 효과를 보이지만 장기적으로 복용하는 경우 몸이 약에 익숙해지면서 복용 용량을 점점 늘리거나 졸음, 무기력함, 식욕저하, 두통과 같은 부작용을 낳을 수 있어 각 치료에는 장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증인 경우에는 한약과 양약을 동시에 쓰면서 치료하게 하면 더 시너지 효과가 나는 경우도 있어 여러 방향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아이 상황에 맞춰 전문가에게 상담받고 치료하시길 바랍니다. 저의 답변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닥톡 상담한의사 기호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